오늘은 아직 저도 한 번도 보지 못했어요.
이때 어떻게 칭을 해보도록
어떻게 사진이 담기고 어떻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봉박. 오! 뭐 먼저 보지? 바탕화면이 이거는 좀 펴지고 빰빠밤.
이거는
이런 자연스러운 무드로 한번 찍어보고 싶었어요. 약간 느낌 말고 진짜 놀 때의 느낌처럼 찍어보고 싶어서 물에 바로 들어가 버렸었어요.
촬영이다 이런
오! 내 배꼽이 나왔네. 이게 초등학생 아니야? 이 포즈를 많이 했네. 눈이 부셔. 역시 왼쪽 얼굴을 많이 썼네. 왼쪽 얼굴이 제가 좀 더 사진 촬영하거나 할 때 많이 쓰거든요. 저희 세부에 도착했을 때 제 기억에 그랬는데 딱 촬영 이렇게 맑게 하려니까 대박이야, 대박.
천둥치고 또 한 거야.
난 지금까지 여기에서는 이 두 개가 제일 좋다. 이 두 사진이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지금까지 앞에 봤던 여기까지의 사진들 중에 제가 이거는 물로 스태프분들 괴롭히는 <laughs> 어우. <laughs> 왜 이렇게 파리 같지 않아?
닭다리 약간
이 포즈 진짜 많이 했네. 눈이 부셔서 그랬었나? 눈이 부셔서 이래야 그나마 조금 눈을 뜰 수 있었던 것 같아. 근데 이 컷 난 좀 내가 보기 좀 부끄러워. 너무 좀 느끼해. 아, 여기 뭐라고 할 말이 없는데 여기는? 팬 여러분들이 어떻게 보실지 모르겠지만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네요. 샤워 너무 적나라하게 다 나오는 거 아니야? 아, 와, 이렇게 부끄럽냐. 아, oh my god. 맞아. 여기서 칵테일을 한, 오, 와, 엉덩이 진짜 크다. <laughs> 또 마음에 드는 것 하나 나왔어요. 이거. 아, 이게 내 팔꿈치야.
이게
왼쪽 팔꿈치구나, 이게. 이게 내 왼쪽 팔꿈치였네.
이거 내가 시골 소녀
분위기들이 너무 따뜻하다. 끝났나? 오. 이제 다음 한번 보겠습니다.
호텔방에서 나른한
나른하게 이제 시간을 보내는 거죠. 이거 잘 나왔네, 이거.
것 마음에 듭니다.
근데 이게 사진을 너무 많이 찍다 보니까 할 포즈가 점점 고갈됐어.
이렇게 예쁘게 찍었구나. 많은 사진을 찍어서 약간 모니터링 이런 거는 할 시간이 없었어가지고 너무 예쁘다.
네. 정말. 오.
똑같은 나지만 되게 느낌이 다른 것 같아서 되게 좋은 것 같아. 이거는 맞아, 세부의 마켓 시장에 가서 촬영을 했.
오. 색감이 잘 맞는데?
내추럴한 게 난 너무 좋은 것 같아. 맞아요. 스쿠버 다이빙 진짜 나중에 한번 꼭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이때 못했어.
응?
하자고? <laughs> 뭐 말만 하면 다 하지. <laughs> 너무 다 하세요, 여러분. 여기가 맞아요. 여기 앉아있기가 되게 되게 느낌 있다.
되게 불편했어.
그래서 소라게 하나 잡았었잖아. 가자.
어.
약간 그런 느낌 뭔지 알죠? 피곤했나?
그거 좋네, 여기.
쌍꺼풀이 좀. 아, 끝났나? 석양빛 세부의 하늘을 마지막으로 끝! 저의 첫 포토북 언박싱을 다 했는데 사진이 너무 예쁜 게 나온 것 같고, 이것 때문에, 이 언박싱 때문에 그 회사에 이게 왔는데도 저를 안 보여줬어요. 오늘 사진 너무 잘 봤고 여러분들도 많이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전 여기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빠빠이.